많이 노는 사람들, 바람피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내 주변에 좀 있다라고 하면 그 사람도 조심해야 됩니다. 사랑한다라는 말이나 이게 언어적으로나 신체적으로나 충분히 해줄 만큼 해주셔야 됩니다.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람필 놈? <laughs> 바람핍니다. 애인이 있는 애들이 뭐 세컨, 서드까지 있어. 그런 세상인가 봐요. 그리고 두 번째는 유부남, 유부녀인데도 그렇게 애인들이 있어. 근데 이런 건 좀 기분 나쁠 것 같아. 내가 세컨이 되는 상황, 내가 모르는 상황에서 그 사람의 바람녀가 된다라는 거? 안녕하세요. 연애 읽어주는 여자입니다. 얼마 전에 여성분이 오셨는데 외모도 좋고 스펙도 꽤 좋더라고요. 공부를 좀 늦게까지 해서 연애는 많이 못 해보셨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진정한 연애를 좀 하셨대. 참사랑. 근데 알고 봤더니 자기가 그 남자의 세컨이었다라는 거지. 자기는 정말 진심으로 사랑했대. 근데 이제 그 남자 알고 봤더니 한 7, 8년 교제한 여자가 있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 남자친구가요?
예, 나는 그 사람이 only one이야. 근데 상대방은 나를 세컨으로 봤던 거지. 그래서 오신 여성분도 있었고, 또 이제 반대로 남성분이 오셨는데 남성분 되게 순하고 착하더라고요.
음.
I형의 성향의 남성분이셨어요. 그리고 되게 자상한 스타일의. 근데 그 남성분이 한 2년 교제한 여성분이 알고 봤더니 유부녀였대요. 그래서 자기 너무 황당했는데 이미 정이 갔기 때문에 그 관계를 깨기가 되게 힘들어서 이별하는데 한 1년 정도 걸렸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유부녀인데 어떻게 모를 수가 있죠?
아, 그러니까요. 아니, 근데 우리 주변에 피디님 사실 애인이 있는 애들이 뭐 세컨, 서드까지 있어. 그런 세상인가 봐요. 그리고 두 번째는 유부남, 유부녀인데도 그렇게 애인들이 있어. 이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 나눠볼까요?
아, 네. 그런 사람들을 미리 사전에 알고 예방할 수 있게 대표님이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네요.
그러니까 이거를 우리는 그냥 한마디로 얘기하면 바람기라고 하잖아요.
어,
바람기 있는 사람들은 특징이 있어. 그래서 바람기 있는 사람들을 좀 구별해서 섬섬옥수 가려서 좀 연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은 바람기 있는 사람들의 특징, 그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 나눠볼게요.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진짜 궁금하다.
그죠? 첫 번째, 의심이 많은 사람.
의심이 많은 사람.
네. 왜냐면 본인이 그런 경험을 했거든. 그러니까 의심도 하는 거예요.
네.
근데 이제 완벽하게 이런 거지. 내가 이 사람을 한번 속이고 이런 행동을 했어. 그러면 사실 본인 스스로가 도덕성이 좀 낮다라고 느끼고 죄책감도 느끼긴 합니다. 초반에는. 그런데 상대 이성을 만날 때, 만약에 애인을 만난다라고 하면요, 보편적으로 자기도 의심해요. 혹시 얘가 나 말고 또 파트너가 있지 않을까? 그래서 의심이 드는 거고요.
자기가 한번 경험했던 거니까.
맞습니다.
네.
사진으로도 완벽하게 속일 수 있는 시대이다 보니까 사진으로만 만족하지 않아요. 영상통화 돌리기도 하죠. 그래서 그 사람이 아무리 진심을 얘기해도 의심의 눈초리, 말투로 그 사람을 계속 예의주시하는 거죠. 이런 유형의 사람을 내가 지금 만나고 있거나 내 애인이거나 내 남편이 이런 유형이다 라고 하면 반대로 한번 의심해 보셔야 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laughs> 진짜 무섭다.
<laughs> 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인정 욕구가 강한 남자 혹은 여자.
인정받고 싶은 욕구는 누구한테나 있지 않나요?
네, 맞아요. 남녀 모두 인정 욕구에 대한 부분들, 뭐 따뜻한 말 한마디라도 인정을 받고 싶어하는 건 누구나 다 해당되는 것 같아요. 사실 그게 더 깊숙하게 들어가면 결핍에서 옵니다. 그러다 보니까 내 와이프나 내 애인이 나에게 충분하게 인정을 해주지 않아. 그게 뭐 애정 결핍일 수도 있는 거고요. 그런 게 오지 않았을 땐 밖으로 찾는 거죠. 당장 이 사람과의 관계는 끝내고 싶진 않아. 그런데 어떤 면에서는 충족이 되지 않는다라고 느꼈을 땐 그걸 외부에서 찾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내가 누군가에게 반드시 필요한 존재인가, 이걸 또 확인하고 싶어하는 욕구도 좀 있거든요. 그러니까 내 와이프거나 아니면 내 뭐 남편이거나 하는 부분들이 있으면 사랑한다라는 말이나 이게 언어적으로나 신체적으로나 충분히 해줄 만큼 해주셔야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람 필 놈? <laughs> 바람 핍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 놀기 좋아하는 친구들이 주변에 많다. 솔직히 바람피는 사람들 보면요, 좀 매력적인 외모를 갖췄거나 아니면 말을 끝내주게 잘한다거나 아니면 돈이 좀 많거나 여러 가지 능력적인 부분들이 좀 뛰어난 사람들이 많죠. 그런 사람들의 특징들을 보면 좀 화려하긴 해요. 그리고 놀기 좀 좋아하고 그리고 좀 가오도 잡고, 여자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라고 보면 됩니다. 자기 외모에 투자를 많이 하죠. 특징들을 보면 아무렇지도 않게 자기 애인을 그냥 모임에 데리고 와요. 만약에 남성분이 유부남이야. 그러면 옛날 같았으면 세컨을 만난다 그러면 몰래 만나고 숨어 만나고 밤에만 만나고 한다라고 하잖아요. 근데 요즘의 트렌드는 그냥 불러요. 그리고 모임에 있는 사람들은 그냥 무의식적으로 아는 거예요. 이런 일들이 그냥 비일비재하다라는 거지. 그래서 이 애인이 왔을 때에는 두 가지죠. 그 여자가 자기가 세컨인 걸 알고 있는 경우, 모르고 있는 경우. 그래서 놀기 좋아하는 사람 특징들이 보통 보면 끼리끼리 유유상종이기 때문에 내가 세컨이 있다라고 했을 때 상대방도 그 부분에 대해서 쿨하게 그냥 얘기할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듭니다. 사실은 나는 바람 피우고 있지 않아. 그런 성향도 아니야. 그런데 그런 사람들의 환경에 노출되어 있다라고 하면 모르는 거죠. 어? 그런가? 처음에는 어떻게 저럴 수가 있어? 도덕성에 대해서 막 의심을 하고 내가 이 모임을 계속 나가야 하나? 라는 물음표를 갖기도 하는데, 그런 환경에 계속 노출되다 보면 그냥 그 생각 자체가 없어지고 그냥 당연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환경적인 요인, 많이 노는 사람들, 바람 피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내 주변에 좀 있다라고 하면 그 사람도 조심해야 됩니다. 주변에서도 바람 피는 사람들이 꽤 많긴 한데, 근데 우리도 사실 그거를 막 까놓고 얘기하진 않잖아요. 그냥 듣고선 아, 좀 불쾌해, 쟤 왜 저러니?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고, 또 때로는 저 사람의 인생은 뭐 저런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도 있고. 근데 이런 건 좀 기분 나쁠 것 같아. 내가 세컨이 되는 상황, 내가 모르는 상황에서 그 사람의 바람녀가 된다라는 거? 이런 것들이 사실 기분 나쁘고 불쾌한 거잖아요. 바람 피는 사람들의 특징을 제가 좀 가볍게 말씀드리긴 했지만, 사실 외모적으로는 좀 매력적인 사람, 경제적으로 좀 능력 있는 사람, 그 다음에 어떤 모임에 가서건 좀 주도적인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 보통 바람 많이 피는 유형이다. 이렇게 좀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내가 세컨이 되면 안 되니까 오늘 특징들에 대해서 한번 얘기 들어보시고 참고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지금 이거 말고도 할 얘기가 진짜 많으신 것 같은데.
네. 되게 많아요. 그리고 요즘에는 뭐 이런 얘기도 많이 하죠. 어떤 모임에 나갔을 때 그냥 의뢰 다 얘기해. 뭐 누구는 애인이 있고 누구. 근데 그런 얘기 들었을 때 그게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받아들이는 사람도 있고 뭔가 분위기가 이상한데? 이렇게 감지하는 사람도 있거든요. 근데 그런 거에 너무 노출되다 보면은 사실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그게 뭐 자연스러운 부분이지 인정하고 가는 사람도 생긴다라는 거죠.
음,
근데 이제 저같이 예를 들어 마인드가 이렇게 뚜렷한 사람들은 그건 아닌데? 라고 얘기할 수 있는 용기도 좀 필요하다. 근데 중요한 건 바람 피는 사람들의 특징에 대해서 명확하게 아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피할 건 피하라는 거죠.
음.
그 의미에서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